싱그러운 여인초 키우는 법을 소개합니다. 공기 정화에 탁월한 효과를 가진 여인초, 극락조와 라탄 바구니를 활용하는 팁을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싱그러움 가득한 극락조화와 멋스러운 해초 바구니의 만남. 12% 할인된 39,900원에 만나보세요. 공간의 생기를 더하는 아름다운 여인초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싱그러운 여인초와 극락조가 만난 사랑스러운 반려식물. 30% 할인된 6,230원에 만나보세요. 공기 정화 능력까지 갖춘 플랜츠형으로 집안을 화사하게 가꿔보세요. 3위입니다. 온누리농원 극락조, 여인초, 3촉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싱그러운 여인초를 16% 할인된 가격으로 23,500원에 득템하세요. 아름다운 극락조의 자태를 집에서 즐겨보세요. 2위입니다. 싱그러운 극락조 여인초 소품 4,990원에 만나보세요. 15에서 25cm 크기로 공간에 활력을 더해줄 거예요. 여인초 특유의 아름다움을 부담 없는 가격으로 즐겨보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공간을 완성할 절호의 기회. 28% 할인된 가격으로 GAPINO 여인초 인테리어 조화 세트를 만나보세요. 싱그러운 그린잎이 돋보이는 아름다운 조화로 집안 분위기를 화사하게 밝혀보세요.